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예, 생활방생. 음, 오늘 또 잉어들 방생해 주러 가고 있는데, 오늘 예, 영상 제목은 누구나 살고 싶어 한다 라는 제목으로 했습니다. 예, 오늘 금요일이죠. 예, 금요일입니다. 오늘이 예, 주말 주말이 이제 금요일 돼 있죠. 어, 한 주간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 예, 이제 또 개인 상업에 종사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예, 주말이 이제 따로 없지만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오늘이 주말이죠.
약 오백 미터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한 주간. 예. 네, 자비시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럼요, 누구나 다 살고 싶어 하죠. 예, 하다못해 우리가 예, 무시하고 있는 식물들까지도, 나무들까지도 다 살고 싶어 하죠. 살아있는 건 다 살고 싶어 하고, 존재하는 건 존재하고 싶어 하죠. 네, 평등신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럼요. 모두가 다 살고 싶어 합니다. 서로 살고 싶어 하는 세계에서 어, 서로를 잡아먹고 살고 있는 세계가 이 인간계이고 축생계이고, 그렇죠? 예.
약 오백 미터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가장 치열한, 예, 살고 싶어요가 가장 치열한 곳이 축생계와 인간계의 관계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바로 예, 고성제와 집성제를 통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인과연기법을 통찰을 해야 되죠. 그래야 비로소 조금이라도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은 만경강 중류 지역에 가서 방생해 주려고 합니다. 네. 누차 얘기하지만 방생과 함께 십선업 실천하는 생활을 해야 방생을 통해서 지어진 복, 방생으로 만들어진 복이 최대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어요. 방생은 하고 십선업 중에 어떠한 것을 매우 안 하는, 반대로 하는 그런 생활을 하시게 되면 방생한 복덕의 효과는 그만큼 약하게 작용을 한답니다.
날씨가 아, 어제는 좀 또 낮에도 쌀쌀한 바람이 불었는데 오늘은 좀 약간 시원한 바람, 예, 부네요. 예, 김주원님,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나무를 적소에 옮겨 주려고 뿌리를 조금 다쳤는데 어김없이 눈이의 얼굴에 나뭇가지로 찍 그었어요. <laughs> 좀 쓰라렸어요. 바로 알아차리고 호호호 웃었어요. 예. <laughs> 그 나무, 예, 한테 또 복수하지 그래요. 이번에는 이제 가지를 꺾지 그랬어요. <laughs> 그게 관계예요. 예. 환, 화냄의 관계, 원망의 관계죠. 예, 뿌리가 좀 다쳤다고 눈에, 눈이 좀 긁혔어. 그래서 아프고 쓰려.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또 나무 가지를 또 잘라. 예, 복수하는 거예요. 예, 그래도, 그러니까 또 이제 어디가 더 다쳐. 예, 그러니까 또 화가 나. 그래서 이제 원 기둥을 잘라. 예, 그랬더니 또 어디가 골절이 일어났어요. 예, 화가 나. 예, 뿌리까지 다 잘라서 버려버려. 그래서 나무를 죽이게 되는 그런 관계. 그런 식으로 서로 원한 관계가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화냄, 분노심, 이 분노심이 줄어들어야 내가 어, 자비실천 방생한 복덕, 또 나누고 베푸는 보시의 복덕이 최대의 효과를 누리는 좋은 과보 현상으로 나타난답니다. <laughs> 많이 쓰렸겠는데, 예. 눈 위의 얼굴이니까 많이 쓰리죠, 그 부분이. 예. 반창고, 예, 델밴드 붙였어요. 좀, <laughs> 좀 붙여야 될 거예요. 아니면 이게 잘못하면 흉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예, 잘 붙여야 돼요. 대일밴드 없으면 반창고 붙이시고, 예, 하얀 반창고. <laughs> 우리 어렸을 때 반창고 붙였잖아. <laughs> 예, 그것도 없으면, 예, <laughs> 침 발라요. <laughs> 아, 하루 정도 하고 다 나왔어요. 다행이네. 예. 네, 김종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윤정민님 잘 계시죠? 네. <laughs>
보고 싶다 윤정민님. <laughs> 배꽃, 사과꽃 피네요.
네. 이제 벚꽃은 만개를 하고요. 이제 사과꽃, 그 다음에 배꽃, 그 다음에 복숭아, 예, 복숭아꽃 피기 시작하네요. 조금씩. 제발 좀 우리 예, 식구들은 좀 예, 건강하고 예, 다치는 데 없이 예, 순탄하게 예, 십선어 실천하시면서 예, 자유롭고 행복하게 사시면 좋겠어요. 예.
서울 간다.
서울 가는 기차 얼른 지나갔네. <laughs> 저게 케이티엑스인가? 에스케이티엑스인가? <laughs>
<laughs> 에스케이.
벚꽃 동굴이네. <laughs> 벚꽃 동굴. 예. 벚꽃 동굴입니다. 예, 길 자체가 멋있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벚꽃 동굴. 오, 화사하네. 확실히 핸드폰 카메라가 색감이 좋아요, 보면은.
차를 이렇게 받쳐놓으면 안 되죠.
음, 원래 저런 사람 많아요. 똑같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동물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오, 여기 다 예초기로 돌렸네. 내년 겨울에 그 뭐야, 네, 새부엉이 올 수도 있겠네.
세붕이? 한 해 안 왔는데 오겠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 올 수 있어요.
야, 거기 가지 마.
응.
<laughs> 거기 가면 사람들이 괴롭혀. 가지 마.
<laughs> 아따. 나는 이 길이 벚꽃길보다 여름에 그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냥 가로수, 실로 가로수 그 양 옆으로 이렇게 동, 터널이 만들어지니까 너무 좋아요. 여기는 그래서 좋아요, 여기가. 네, 길상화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길상화님.
진유님 토요일날, 다음 주 토요일날.
길상화님.
아니, 진유님.
네, 주인님 여기 없는데? 없어요?
아니, 아니, 카톡, 아니, 카톡 문자 왔어요.
아, 아,
진유님, 저기 봐요. 어, 대구 오세요.
아, 멋있다.
길상화님도 토요일날 대구, 다음 주 토요일날 대구에서 만나든가.
예, 오실 수 있으면 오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내가 예, 저 뭐야 맛있는 거 붕어빵 사줄게. <laughs> 붕어빵 파나?
길상화님 대구에서 만나? 요?
예. 내가 탁발해가지고 같이 나눠 먹게. <laughs>
아, 제가 그냥 그 얻어서, 주- 네, 제가 얻어올게요. 얻어먹을게요. 길상화님 오빠하고 같이 오세요.
예, 오빠 오면 큰일 나.
<laughs>
<laughs> 네, 보리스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워낙 그, 그동안 불교 예, 스님들이, 기존 이제 불교 스님들이 종교적으로 너무 많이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이미지가 없어요. 일반 대중적으로 불교가 많은 비난을 받고 있잖아요. 어쩔 수가 없지만 그렇게 행했으니까 업이지 다. 네, 마늘장님 어서오세요. 음, 나 내렸으면 좋겠어요.
내리세요.
네, 불안해요. <laughs>
<laughs> 내리세요.
네, 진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진님.
<laughs> 진현님이 다음 주 토요일 날 대구에서 네, 모임 법회도 있고 거기서 방생도 예, 할 계획이거든요. 혹시 여건이 되시면 예, 거기서 예, 만나서 같이 예, 방생도 하고 법담도 나누는 그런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볼게요. 음. 오늘은 여기 만경강 중류지역에다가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방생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잉어가 좀 많이 살아요. 예, 여기 낙차가 있어가지고 조금 가다가 푹 꺼져요. <laughs> 예, 길상아님은 예, 오빠하고 같이 못 오지. 오빠가 알면 큰일 나지. 예, 그래요. 어, 진현이 어머님 극락왕생. 그래요. 음.
음, 음, 음. 스톱! 차가 사륜이 되니까 바로 물가까지 차가 올 수 있네요. 네, 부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으이구. 조금 앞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조금 앞으로 가줘요. 네, 거사님도 잘 계시죠, 부영님? 예. 지난번에 오래간만에 뵈니까, 아, 뭐, 뭐, 무척 반갑고 엄청 반가웠어요. 예. <laughs> 사람이라는 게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정이라는 게 생겨요, 정. 예. 이제 자꾸 접촉하고 같이 어떤 것을 같이 하다 보면 정이라는 게 생기는데, 예, 저는 완전히 깨달음이 완성되지 않는 사람이다 보니까, 예, 정이 생겨요. 그래서 오래간만에 이제 뵙게 되니까 무척 반갑고, 예, 좋았습니다. 건강하게 또 뵈니까 더 좋고. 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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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 됐어요. 같이 해요. 같이. 같이 내려. 같이 내려. 같이 내려요. 위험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빼도 마찬가지.
좀 빼야 쓸란가요? 차를?
왜냐면 제가 높아가지고 더 안 좋아요. 차라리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내려버리는 게 나아요.
응.
오, 좋다.
네.
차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로 바로 내릴까?
예, 이렇게 걸티져서 그냥 내리 떨어뜨리게요.
예.
아, 나 겁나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쪘어요? <laughs> 이렇게 하고요. 아이고, 얼른 얼른 놔주는 것이. 와,
으쌰.
숑.
우와.
와,
우. 우와.
와. 하나, 둘.
하나, 둘, 셋.
우.
으쌰.
아이고.
아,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laughs> 아이고 무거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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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저 혼자 탈출했다고 말하려고.
예.
<laughs> 가서 용왕님한테 가서 그렇게 얘기해. 네가 나 혼자 탈출해서 왔어요 하고.
얼른 가. 자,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아, 네 하고 갔어요.
뭐 가, 밑에 있구만.
저거 하나 있는 얼른 넣어줘요.
자, 잘 살아요. 아, 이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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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갱이 있잖아요. 저 꽃갱이로 이렇게 그, 그 밀어줘.
아, 안 해주세요. 제 정상으로 됐어요.
저 돌아왔네.
네, 돌아왔어요.
예, 예, 저, 제정신 차렸네.
저 가잖아, 지금. 저 가잖아.
응, 제정신 차렸어요.
그 핸들을 반드시 해야 하고 사륜을 넣어요.
예, 예, 예. 사륜을 넣어서 잘해야겠습니다.
아이고, 잉어가 아, 워낙 크니까 큰 거 들으면은 살아있는 거라서 엄청 무거워요. 아무튼 잘 살려줬네요. 잘 살 것 같아요. 여기가 잉어가 참 많이 서식하는 곳이에요. 간단하게 기도하도록 할게요. 거룩하신 부처님 전 기일심 청하오니 대자대비 관음보살 도량하강하옵시오. 이 불쌍한 중생들을 보살피어 주옵소서. 지금 허공육지 수생 중생들이 잡혀서 죽게 된 걸 저희들이 자비행을 닦으면서 방생하여 놓아주니 원하건대 마음 놓고 오래 살다 천수 누린 다음에는 불법 만나 극락왕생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마음속에 두고 있는 소원 완만히 성취되시길 바라옵고, 혹시나 병고에 시달리고 계시거나 생활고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하루속히 병고 쾌차하시고 생활이 나날이 좋아지셔서 항상 자유롭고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포항시 거주 이진유 보기 망빈업순 영가님 금일 방생공덕으로 극락왕생 발언 있으시고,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 일 호 육십팔 한라아파트 거주 갑신생 김가민님 금일 방생, 방생복덕으로 중한병곡 해차 발언 있으십니다. 아무쪼록 원하시는 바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석가모니 부처님의 대지의 가르침으로 대자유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또 여러분들과 같이 죽음 앞에 놓인 중생 자유를 주는 생명을 살리는 생활방생 같이 했습니다. 네, 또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